슬라이스가 진짜 많이 안 나요. 슬라이스가. 아무리 이렇게 세게, 이렇게 세게, 진짜 세게 치려고 보세요. 한번 세게, 진짜 세게 쳐볼게요. 한번. 이렇게 지금. 예전 같으면 슬라이스가 분명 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슬라이스가 안 나요. 막. 안녕하세요. 무난한 골프입니다. 제가 그 레슨을 듣고 또 혼자 깨달았던 것들도 많이 올렸잖아요. 댓글을 보니까 그래도 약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이제 제 느낌, 이거 정말 개인적인 느낌, 이제 아마추어인 저의 느낌을 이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 수직 낙하를 함으로써 좋아진 게 엄청 많은데 제일 구미가 당길 만한 건 결국 볼 스피드죠. 그럼 이 느낌을 어떻게 하면 이 구독자분들이 쉽게 알 수 있을까? 이거 왜냐면 우리는 이런 느낌으로 전 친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수직 낙하 이런 느낌으로. 근데 결국 영상을 찍어보면 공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러면 알아서 인아웃이 되는 거였어요. 알아서. 그래서 이 클럽 패스가 인아웃이 되니까 슬라이스가 진짜 많이 안 나요. 슬라이스가. 한 번씩 제가 아직은 예전 느낌이 남아있어서 오른손을 이렇게 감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훅은 나는데 아무리 이렇게 세게, 이렇게 세게, 진짜 세게 치려고 보세요. 한번 세게, 진짜 세게 쳐볼게요. 한번. 이렇게 지금 뭐라 그래? 약간 세게 쳤거든요. 힘을 써서 이렇게 빠르게 하려고는 아닌데 세게 쳤어요. 세게. 그렇게 하면 예전 같으면 슬라이스가 분명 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슬라이스가 안 나요. 막 마구잡이로 쳐도 한 번 더 이 수직 낙하 느낌만 살리고 약간 막 발을 떼든 뭘 하든 이렇게 대충 쳐도 뭐라 그래? 막 이렇게 막 뭘 신경을 안 써도 이렇게 내린다고만 생각을 하면 생각보다 슬라이스가 안 나더라고요. 그죠? 안 나죠? 슬라이스가 안 나니까 뭔가 내 힘을 다 쓸 수 있는 느낌? 예전에는 공 맞추려고 막 급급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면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 하던 참에 광고가 들어왔어요. 광고가 예전부터 봤던 거거든요. 많이. 이 장타로라고 뭐 이런 거는 많이 봤잖아요. 연습기. 그래서 저도 이런 걸 하나 원래는 스틱으로 했었어요. 스틱으로 했었는데 좀 부족하고 이제 알아보던 차에 딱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하겠다고 했죠. 이건 하겠다고. 왜냐면 전 광고는 꽤 들어오는데 솔직히 골프 관련된 거 아니면 좀 하기가 그렇더라고요. 저 입장에선. 그래서 저도 도움이 되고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되게 광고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우선 많던데 직접 이렇게 장타 연습을 하기에는 두 개가 있던데 제가 써봤어요. 써보니까 짧은 거는 여성분한테 맞고 확실히 남성분은 이걸로는 좀 모자라고 이 긴 걸로 하긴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해보는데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게 엄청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무겁거든요. 오, 좋아. 근데 이 정도 무게가 있어야 타이밍? 그런 게 잘 맞아서 좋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용하는 방법이 해봤는데 너무 좋아요. 느낌이 보세요. 수직 낙하라는 거 결국 보세요. 이걸 보세요. 이 노란 색깔 알을 정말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 느낌이에요. 제 느낌은. 손도 안 움직이죠? 이 정도만 까딱까딱. 자, 위아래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고 정말 이 정도, 이 정도만 왔다 갔다. 얘만 이렇게 움직이게. 이거를 이 정도. 지금 팔의 움직임이 보이세요? 손의 위치가 이 정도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거를 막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이거를 헤드 무게를, 이건 지금 여기가 무거우니까 이 헤드 무게를 더 잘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 느낌은 이 정도예요. 정말 이 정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만 내리면 스윙이, 자, 지금 어떻게 보이세요? 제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제 느낌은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만. 이렇게 해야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요. 이게 진짜 수직 낙하예요. 이걸 버티고, 자 보세요. 이렇게 풀지는 말고 정말 그대로 이 헤드만 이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수직으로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근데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갖다 줘요. 이렇게 보이시죠? 손이랑 헤드랑 같이 움직이는 느낌. 이런 분들이 헤드 스피드가 느리고 이 비거리가 안 나와요. 자, 다른 점 보세요. 저는 이렇게 헤드 먼저 보낸 느낌. 자, 과하게 표현을 하자면 캐스팅하는 느낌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드라이버는. 캐스팅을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캐스팅. 왜냐하면 헤드가 무게가 있고 아무래도 얘는 뒤에서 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를 먼저 내가 손으로 이렇게 가서 하는 순간, 같이 하는 순간 너무 느리고, 자, 이게 비거리 안 나시는 분들 스윙 속도 똑같은 힘으로 할게요. 자, 이것이 헤드랑 손이랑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 저는 수직 낙하 보세요. 똑같은 힘이에요. 자, 수직 낙하예요. 이걸 똑같은 힘. 이거랑 비거리 안 나는 분들 이거랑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게? 그니까 수직 낙하를 해서 연습을 이런 식으로. 그다음 이게 길고 여기가 무거우니까 타이밍 연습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비거리가 많이 나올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한 번 더 백에서 백스윙 top에서 좀 더 기다리는 느낌. 그러니까 타이밍이 쑥 올라가면 지금 이렇게 내려올 때, 이때가 지금 얘가 많이 꺾였다가 같이 이렇게 튕겨나가는 느낌. 이렇게 꺾였다가 같이, 이때 나도 같이 이렇게 할 때가 비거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떨 때가 비거리 안 나오냐? 얘가 다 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내리려고 하면 뭔가 타이밍 그런 게 안 맞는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밍 연습할 때도 정말 좋고, 수직 낙하 연습할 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무거우니까 정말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 이것만 해주는 느낌. 자, 할게요. 이렇게 느낌. 여기서 수직 낙하. 이렇게 해서 수직 낙하. 이게 수직 낙하고, 그냥 갈 때는 어떻게? 이렇게. 비거리 안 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프로분들이 연습할 때 이 빈스윙을 하잖아요. 그때 프로분들은 이렇게 수직 낙하 느낌으로 이렇게 휘 휘 하는 거고, 우리는 빈스윙 연습할 때 어떻게 해요? 손으로 직접 공으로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하나, 둘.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열릴 확률도 많고, 클럽 패스가 우선 이렇게 하는 순간 out-in이 많이 돼요. 근데 수직 낙하하면 out-in이 안 되고 알아서 인아웃이 잘 된다. 그래서 정말 쓸만한 것 같아요. 이거 장타로, 네이버에서 장타로 치면 되거든요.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정말 도움이 됩니다. 수직 낙하 연습할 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프로님이 하키채 얘기하잖아요. 진짜 길거든요. 이거 길고 느낌이 와요. 이 하키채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정말 괜찮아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그다음 근데 여성분들이 하기엔 너무 크거든요. 저 큰 거는. 그다음 이거 미들 장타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남성분들한테 조금 애매한 느낌? 느껴지긴 느껴지는데 확실히 덜 느껴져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무거운 게 싫다 하면 이거 미들을 쓰시고, 이거 나쁘진 않네요. 확실히 느껴지는 건 저게 확실히 느껴지고 좀 무거워요. 좀 부담이 되긴 한데 부담이 된다면 이걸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내리면 수직 낙하 이런 느낌으로 그게 아니고 거리 안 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손이랑, 그럼 헤드가 느려요. 이 임팩트 지점에서 이 느낌이랑 수직 낙하 느낌이랑 이렇게 이 두 차이가 진짜 큽니다. 한번 연습을 하실 때 장타로 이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확실히 달라요. 세게 슬라이스 나든 말든 훅이 나든 말든 세게가 중요해요. 세게 마음껏 찔러보세요. 방향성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왜냐면 클럽 패스가 좋으니까. 보세요. 지금 71 나왔잖아요. 팔로만, 정말 팔로만 친 거거든요. 하체까지 쓰면 더 나와요. 한번.